자, 마지막 추억의 길 퀘스트. 도도를 쓰러뜨려라. 키야. 도도 뚝배기 깨러 간다. 오, 나왔다 나왔다. 오케이, 도도 있죠? 성속성으로 공격하는 이유가 있습니다. 성속성으로 공격을 하면은 침묵이 걸려서 스킬을 못 씁니다. 자, 어, 자, 일단 침묵 걸었죠. 침묵 걸리죠? 네, 이제 이걸로. 자, 이 자식 일로 와라이. 오, 잠깐만, 잠깐만. 가드 나이스. 지작 드래곤 메이스 맛 좀 봐라, 이 자식. 자, 자일 해주고 침묵 걸고, 자, 반피 나왔고. 어, 뭐야? 오, 저거 뭐야? 이거 뭐야? 오, 왜, 아, 저 맞는 거구나. 물고기를 던지네? 나 근데 왜 체력이 안 다냐? 버프 한 번만 리필할게. 잠깐만, 친구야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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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미안, 미안, 미안. 나 버프 한 번만. 어, 버프 한 번만. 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거의 다 잡았다. 자, 마지막은 Sanctuary 슛! 깡! 어, 어. 앙키모리. <laughs> 아이.